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를 드리시는 그곳에서 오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970년대 초반에 중동의 건설 붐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오일 쇼크 때문에 나라에 돈이 없어서, 달러가 없어서 나라가 거의 부도가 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청와대로 현대그룹 고 정주영 회장님을 부르셨어요. 중동의 사람을 보내서 내가 답사를 시켜봤는데 갔다 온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이 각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거기 가서 도저히 사람이 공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날씨가 기본 40도, 뭐 더우면 60도까지 올라가서 이거 뭐 도저히 날씨 탓에 공사를 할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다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박 대통령께서 정 회장님을 불러갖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정 회장님 의견 어떠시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대통령과의 면담을 마친 며칠 후에 정주영 회장님께서 직접 짐을 싸서 사우디아라비아로 직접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며칠 탐사를 이제 며칠 이제 쭉 돈 다음에 그 다음에 일정을 마치고 귀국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다시 만났을 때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다른 사람들과는 완전히 정반대 의견을 내놓았다 그래요. 각하, 1년 내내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1년 내내 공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랑 이 사고방식 자체가 너무 달라 보이죠. 다른 사람 눈에는 중동의 모든 조건은 공사할 수 없는 악조건으로 보였던 겁니다. 그런데 정주영 회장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아, 이분의 눈에는 비가 1년 내내 안 와? 1년 내내 공사할 수 있겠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이 다 바뀌는 그 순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는 그 순간에 우리 인생의 모든 악조건은 장점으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후에 현대건설은요, 다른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말했던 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당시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30%에 해당되는 9억 4천만 불짜리 공사를 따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주베일 항만 건설 공사를 그렇게 정주영 회장과 현대건설이 시작하게 돼요. 이 계약을 성사시켜 번 돈으로 우리나라는 오일 쇼크 때문에 정말 IMF를 맞을 뻔했던 그 어려운 상황을 이 일을 통해서 위기를 잘 모면하고 넘어갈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일생이 여러분 마음대로 되십니까? 저는 제 인생이 제 마음대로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실패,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나쁜 일들, 악영향들을 끼치는 일들을 우리가 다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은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관점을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관점을 다르게. 그리고 또 다르게 선택한, 바라본 그 관점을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항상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계속 안 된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관점을 그냥 계속 가지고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우리의 선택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교를 위해서 쭉 가는 길에 들린 곳이 아덴이라는 곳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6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아멘. 처음에 바울 사도는 우상 가득한 신전을 딱 보고 나서 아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너무나 그가 마음속에 정말 의로운 분함이 일어나서 그가 격분을 했습니다. 이거 뭐 우상 이렇게 좋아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사도 바울이 마음속에 얼마나 마음속에 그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어느 시점에서 바울의 관점이 싹 바뀝니다.
이야, 이 사람들이 정말로 우상을 좋아하는구나. 신전을 보면 꽉 차있는 우상을 보며 느낀 거죠. 우상에 진짜 관심이 많구나. 그러면 이 종교에 관심이 이렇게 많고 우상에 이렇게 관심 많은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그 신에 대한 관심 가지고 있는 거를 어떻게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들이 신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 저들의 그 관심을 이용해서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이거 내가 잘하면 저들의 저 관심 저렇게 갖는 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바울의 생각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바울의 관점이 바뀌었을 때 분노하고 정말 낙담했던 사도 바울의 아덴 선교가 시작이 됐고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신 줄 우리가 믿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점이 바뀌려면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 그 지혜는 그럼 어디서 오느냐? 공부를 많이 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지혜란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하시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보기 시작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인생 실패했다. 이번 생은 망했다. 이렇게 가망이 없다고 판단하는 것은 섣부른 생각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그렇게 말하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지혜로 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것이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어야 돼요. 제가 미국에 갔을 때 뉴욕 그리고 맨하탄을 가봤습니다. 맨하탄에 타임스퀘어 광장 있죠. 그 굉장히 유명한 관광 명소 아닙니까? 거기에 딱 서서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 굉장히 복잡해요. 길이 뭐 복잡하고 사람도 많고 아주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거기서 조금만 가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아니면 그 록펠러 타워 이런 데가 있어요. 거기 유명한 건물들이 있죠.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저도 갔어요. 그 엘리베이터 타고 쭉 올라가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나 록펠러 타워 이런 데 꼭대기 가보면 이제 그 전망대가 있거든요. 그런 높은 건물들 꼭대기 올라가 보면 하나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그 길에서는 그렇게 복잡하고 뭐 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높은 건물 꼭대기에 올라가서 딱 전망대 내려다보면 아주 뉴욕시가 얼마나 잘 돼 있는데 맨하탄이 얼마나 아주 그냥 자를 잰 것처럼 짝짝 일자로 바둑판 모양으로 건물들을 지어놨어요. 길이 쫙 뻗어 있고 착착착착 나눠 있는데 마치 논에다가 줄 대고 모내기 이렇게 심은 것처럼 기가 막히게 일자로 오와 열을 딱 맞춰서 건물들이 서 있습니다.
밑에 있을 때는 안 보여요. 1층의 바닥에 이 지표면 ground level, ground zero라고 하죠. 딱 서 있으면 하늘은 가득 차 있고 옆에는 꽉 차 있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높은 곳에서 보면 그 복잡해 보이기만 하던 길이 정리정돈 잘 되어 있는데 바둑판처럼 쫙 정돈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밑에서 보면 정신이 하나도 없지만 밑에가 아니라 위에서 높이 올라가서 위에서 내려다보면 질서 정연하고 깨끗하고 거기 모든 것들이 계획 아래 세워져 있다는 것이 보인다는 겁니다. 관점의 차이가 생긴다는 건 굉장한 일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보는 사람이 이렇게 보면 관점의 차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또 필요한 영적으로 중요한 관점의 변화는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보던 사람이 저 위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삶을 한번 내려다볼 수 있는 관점의 변화가 우리의 삶에 또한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변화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지혜에서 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그가 보는 시선이 바뀌는 경험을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 개인의 눈과 시점에서 볼 때 세상이 너무 악한 거예요. 선지자가 탄식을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악이 가득합니까? 하나님 뭐 하시는 거예요? 선지자가 답을 못 찾아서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자, 말씀 봅니다. 하박국 2장 3절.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하나님, 왜 이 세상에 악이 이렇게 가득합니까? 왜 하나님 손 놓고 계신 것처럼 보이나요? 하나님 어떻게 되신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하박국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겁니다. 야, 선지자야, 정한 때가 되면 반드시 종말이 임하는데 신속하게 순식간에 반드시 종말이 임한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모습을 보면 가끔 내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악한 자가, 불의한 자가 세상에서 잠시 잠깐 번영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똑바로 바로 잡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것은 이 말씀은 다른 건 아닙니다. 이렇게 보던 사람이 이렇게 보는 거면 관점의 변화죠. 그러나 이렇게만 보던 사람이 우리를 내려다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내려다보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보는 눈의 높이가 달라질 때 세상을 향한 그의 인생의 태도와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보는 눈의 높이가 달라졌을 때 그의 고백이 이렇게 달라져요. 하박국 3장 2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선지자의 시선이 완전히 바뀐 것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관점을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보던 사람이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렇게만 보던 사람이 위에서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의 삶에 그런 축복이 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게 봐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정하신 때가 있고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가 되면 반드시, 그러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인데 뭘 알겠다고 내일 일을 모르는 게 인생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자기 인생의 그림을 다 볼 수 있고 자기 인생에 가야 될 길을 환하게 꿰뚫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의 도사, 무당, 점쟁이 찾아가지만 그들도 자기 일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계획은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하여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요. 나는 그 내 인생길을 알지 못하지만 그거를 다 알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시죠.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내 인생의 모든 인생의 그림을 다 그리고 보실 수 있는 분, 환하게 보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오늘 우리의 삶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아니면 즐겁고 행복한 일이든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은 항상 은혜로우시고 항상 사랑과 항상 자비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라요. 여러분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어떤 관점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보던 사람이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 또 큰일이죠. 이렇게만 볼 수 있던 사람이 이렇게 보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본다면 그거 굉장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렇게 보던 사람이 이제부터는 이렇게만 계속 보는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천국을 향한 우리의 관점을 바꾸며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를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관점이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하나님 계신 보좌, 하늘 나라를 바라보는 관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영원한 관점, 영원한 나라, 영생을 바라보며 관점이 바뀌는 성도가 되시면 되는 겁니다. 유명한 찬송가 작사가인 페니 크로스비, 어린 시절 시력을 잃고 장님이 됐습니다. 앞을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안 못 보는 그가 평생 동안 9,000개가 넘는 찬송가를 작사했습니다. 유명한 찬송 많죠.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저희 찬양 참 좋아합니다. 이 찬양도 페니 제이 크로스비, 이 앞을 못 보는 그분께서 만드신 찬양입니다. 사람들 중에는 그 페니 크로스비 여사에게 아유, 안 못 보니 참 안 됐다, 딱하다, 불쌍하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페니 크로스비 여사는 평소에 살아생전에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저는 맹인으로 태어난 게 하나도 슬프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천국에 가서 내 눈을 뜨게 됐을 때 처음으로 보게 될 얼굴은 주님의 얼굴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가사 9,000개를 쓰신 분 다운 고백이라고 생각해요. 페니 크로스비 여사는 평생에 그의 영의 육신의 눈은 다 볼 수 없었지만 영의 눈은 하늘나라를 늘 바라보며 사는 영적 관점을 가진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저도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우리는 그렇게 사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뭐라고 합니까? 고린도후서 4장 17, 18절인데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지금 교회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에 당한 문제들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입장에서 보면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완전하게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진짜 인생이 우리가 고민하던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만 보는 사람은 알 수 없죠. 그러나 천국을 바라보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관점이 바뀐 사람에게 이 땅에서 겪는 고통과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만날 영광의 날이 옵니다. 그때 그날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환난과 고난은 모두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날이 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시련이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되는 그날, 언젠가는 반드시 그날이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죠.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거 주님 만나는 그날 다 사라지게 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오시기 전과 교회 오신 후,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 분명히 나의 삶은 라이프 스타일, 라이프 패턴은 바뀌었는데 여전히 여러분의 세상 보는 관점, 여러분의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은 똑같으십니까? 그러면 변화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를 똑바로 제대로 지금부터 믿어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세상 바라보던 눈에 관점 바라보게 해주셔서 낙심하고 원망만 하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시는 길, 지혜를 얻어서 갈 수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오. 땅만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고 나의 인생 길을 맡기며 갈 수 있는 영적 관점이 바뀌게 해주시옵소서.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땅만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이곳에서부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영적인 시선이 여러분 거룩한 나라, 영원한 나라 본향을 향하여 여러분 바라보시며 영적인 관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의 문제도 이 땅에서 겪는 어려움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담대하게 외치고 선포할 수 있고, 그래서 이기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삶의 방식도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달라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와 섭리를 이 시간 이곳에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기도하고, 원근각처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임재와 그리고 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보는 눈을 바꿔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에 얼마나 감사할 일이 많은지 알게 해주시고 보는 눈을 바꿔주셔서 내 인생길 실패와 절망에 끝날 것이 아니라 나를 보시는 하나님 계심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보는 눈을 바꿔주셔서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고 영적 관점이 영원한 나라에 하나님 고정되고 그러기에 이 땅의 어려움과 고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예물을 구별하여 드린 모든 손길들 기억해 주시사 그 경영하는 모든 것과 그리고 직장생활 가정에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갑절에 갑절에 십일조와 감사의 예물이 넘치는 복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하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하여 경제가 어렵고 실직하고 삶이 힘들어 주께 예물 드리지 못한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예수님을 나의 분깃으로 삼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동일하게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 동행하시며 내주 교통 역사 충만케 하신 은혜가 이제 세상 향하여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고 힘 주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